도시가스 요금 요즘 너무 부담되죠? 그래서 오늘 딱 2분 만에 도시가스 확 줄이는 실전 팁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보일러 온도 조절입니다. 난방수를 60도 이상 올렸으면 과도하게 에너지가 낭비돼요. 겨울이라도 5055도 사이로 맞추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. 온도 조금만 내려도 연간 난방비 절감 효과가 꽤 커요. 두 번째, 외풍 차단이에요. 문틈 창문틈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기만 해도 체감 온도가 확 달라져요. 틈막이 테이프 하나 붙이는 것만으로 난방 손실을 20% 정도 줄일 수 있어요. 따뜻함이 밖으로 새지 않도록 꼭 체크하세요. 세 번째, 난방은 끄는 것보다 줄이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. 보일러를 껐다 켰다 반복하면 가동할 때마다 순간적으로 더 많은 가스를 사용해요. 외출 23시간 이하라면 외출 모드에 두는 게 훨씬 절약돼요. 네 번째, 온수 사용 습관 바꾸기입니다. 온수를 쓰는 순간 보일러가 바로 켜지기 때문에 설거지 샤워 시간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가스 절약 효과가 엄청나요. 특히 설거지할 때는 온수 냉수 스위치가 자동으로 온수로 가지 않게 꼭 확인하세요. 다섯 번째, 방별 난방 관리예요. 모든 방을 따뜻하게 할 필요 없으면 사용하는 공간 위주로 난방 분배기를 조절해주는 게 좋아요. 거실 중심으로 난방을 맞추고 사용하지 않는 방은 문을 닫아두면 열 손실이 줄어듭니다. 마지막 여섯 번째, 보일러 청소와 점검입니다. 필터가 막혀 있으면 효율이 확 떨어져서 같은 온도라도 가스를 더 많이 쓰게 돼요. 겨울 시작 전에 점검 한 번만 해줘도 난방비가 눈에 띄게 절감됩니다. 이렇게 하나씩만 바꿔도 진짜 가스비가 달라져요. 작은 습관이지만 난방비 절감 효과는 확실합니다. 따뜻하게 지내면서도 똑똑하게 아끼는 겨울. 오늘부터 꼭 실천해보세요.